2.
언니 이거 던지려면 어떡해?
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생과 만나서 게임을 해요. 어, 뭐야?
언니, 나 이거 설치해놨어.
이거 방지구역이야?
아니.
아! 다리 부쉈다. 와, 큰일 났다.
언니, 내가 이거를 갖고 있어.
뭔데?
이거, 나무기.
그거 뭐야?
언니, 우리 촛불.
나무 심어. 식목일날 나무 심는데 우리는 그냥 지금 나무 심자.
그래, 여기다.
여기다가 심어.
여기다.
내가 여기다 흙 설치할게.
여기다.
기다려봐. 흙 설치하고.
좀.
우와! 이제 나무에 내가 뼈가루를 줄게.
<laughs> 고마워. 언니가 뿌려줘.
근데 뼈가루가 어딨냐?
뼈가루?
뼈가루 없다. 와, 큰일 났다.
아. 진짜 큰일이긴 하다. 나 귀신 여기다 놔야지. 귀신 놔야지.
귀신을 왜 거기다가 놔? 기다려봐.
그럼 귀신들이 이거 먹을 거 아니야.
공부하러 가자. 공부, 공부.
언니 왜 먼저 가.
빨리 우리 집에 갈래? 우리 어디로 가야 되냐?
그래. 쭉쭉 가보자.
저쪽으로 가자, 저쪽.
어디?
이쪽.
어. 거기서
모르는 길로 가기.
여기.
근데 원래 여기 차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. 뜨뜨뜨, 뜨뜨뜨. 뛰어!
아야! 내가 부쉈어! 어떡해!
괜찮아, 괜찮아.
빨라라라.
나 기다려, 나 광고가.
야, 이소연 빨리 씻어. 얼른 양치하고 나와.
너 어디 있어?
이소연이랑 둘이 얼른.
너 어디 갔어? 너 어디 갔어? 아, 응? 왜 날아서 갔지? 나도 날아야지. 하늘을 날아가, 저 세계로 날아가. 이거 광고 나오면 이거 있어. 이거 눌러.
아니, 아, 진짜.
오케이.
언니 어딨어?
자, 이쪽으로 쭉쭉쭉 가세요.
<laughs> 언니 먼저 가.
이쪽으로. 이쪽으로 오세요.
다시 만나기.
됐다. 언니 이제 길이 다 점점 보여.
선아, 근데 여기 집이 없네? 그럼 저쪽인가 봐.
여기 밑에 요런 게 있는데?
아, 거기 아니야.
<laughs>
너 어디야? 공중을 왜 자꾸 걸어다니고. 야, 이쪽으로 와, 이쪽. 다시 반대로 가자.
언니 어딨어?
여기 아닌 것 같아. 빨리 반대로 가자.
그래.
허드.
<laughs> 어더러.
따라와.
두두두두.
내일 하자.
응, 그래.
잠깐만, 너 어디가?
양치하자. 언니.
왜 게임을 또.